안녕하세요. 어르신들의 hot place를 쫓아다니는 순시미TV의 조차장입니다. 오늘은 도심 속 작은 쉼터 옥수역에 있는 달맞이 공원에 찾아왔습니다. 가을을 맞이해서 어르신들이 어떻게 건강관리하고 계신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게요. 그러면 가보실까요? Go go! 나이 그리고 사는 지역 간단하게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저 77 마장동 그쪽에서 왔어요.
마장동 왕십리 쪽이요?
예, 운동이 되니까 그냥 운동한다고.
네, 운동 삼아 오신 거예요?
예.
평소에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
아니요, 걷는 거예요, 그냥.
걷는 거?
예, 이렇게 하루에 뭐 한 2시간, 3시간씩 걸어 다니니까 운동기구 많으니까 이런 거 잠깐씩 걷는 거고.
보통 혼자 다니세요?
마누라가 없으니까 혼자 다닙니다. 아.
친구분도 있으실 수 있잖아요.
친구들은 많아요. 근데 이 동네 안 살고 직장 동료들도 많고 많은데
네. 친구들 만나면 뭐 하세요?
술 먹는 거지 뭐 다른 거 뭐 있어요. 뭐 그냥 뭐 안양 같은데 군포 같은데 이런 데 많아요.
<laughs> 술은 어디서 드세요?
저런 데 다니면서 저고 안양 같은 데 가면은 산에도 올라갔다 오고 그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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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취미는 운동 말고는 없으세요?
우리 형제들 좀 가끔 만나는 거고 그런 거지.
몇 남매세요? 형제세요?
우리 저 형들이 한 두 분 계시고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밥 먹고.
뭐가 제일 즐거우세요?
그래도 형제가 제일 낫더라고.
언제? 형제 만나실 때가 제일 좋으세요?
마누라가 좀 아파가지고 적어도 한 2년 전에 죽었는데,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하다 보면 형제들은 그걸 다 이해를 하니까 도와주고 그죠. 말도 그래서 이쁘게 해주고 그러니까 형제들이 제일 나은 거고.
건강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?
아직까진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
나도 그 다리를 못 썼었는데 주사 맞고 이 다리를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, 예.
네. 무릎이요?
그저 병원에 가니까 이게 노안이라고 그래서 난 노안인 줄 알고 그래 그냥 있었더니 그 어떤 의사 한 분이 나이가 좀 지긋한 분이 당신은 걸어댕기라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자꾸. 몇 년 전에 이렇게 회사를 다니고 그러니까 걸어가는 게 한 40분 이렇게 걸리는데 올 때 걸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래도 나아지더라고요 이게. 예. 그래가지고 주사 맞고 그러는 게 이제 주사 안 맞고 2시간 3시간씩 지금 이렇게 걸으니까 그래서 걷는 거예요 이게.
그랬더니 무릎이 괜찮아지신 거예요?
괜찮아요. 지금은 이제 막 조금씩 뛰고 되고 이렇게 계단 같은 거 댕겨도 괜찮고
어머. 신장, 당뇨 뭐 이런 건 괜찮으세요? 다?
그런 건 괜찮고 다 괜찮아요.
너무 너무 다행이시다.
그게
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몇 살 때로 돌아가고 싶으세요?
결혼하기 전에 총각 때 같으면 제일 좋겠죠. 뭐.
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으신 거 뭐세요?
그저 예쁜 아가씨나 하나 만났으면 좋은 것 같았지 뭐 젊어서 했으면.
지금도 만나실 수 있잖아요.
애들도 있고 그러니까
그러면 다시 태어나면 사모님이랑 다시 결혼 안 하실 거예요?
괜찮았어요 마누라도.
네.
아파서 저건 바람에 죽어서 그렇지.
어디가?
췌장암 했으니까. 그래서 그건 뭐 병원에도 아마 한 2, 3년 댕겼는데 그때 못 고치고 죽었으니까 뭐 지금도 마누라가 생각은 많이 나겠죠.
췌장암이셨구나. 네. 언제가 가장 많이 생각나세요?
저녁에 잘 때 그렇게 많이 나겠지 뭐 혼자 있으니까 뭐.
사모님한테 영상편지 못다한 말이나.
옛날에 그러잖아요. 좋은 일 많이 하면 어디 가서 다시 태어난다고.
어디 저 부잣집으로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지 뭐.
또 감동적이에요.
그 전에 직장 생활은 출판사에 있었어요. 옛날에 보면 동아출판사라고 그러죠.
오, 네, 저 알아요. 정가 나오는 데 아니에요?
전과도 나오고 책도 많이 나오죠, 거기가.
그죠? 정가 나오는 데잖아요. 네.
그때가 좋았죠, 그래도.
일하는 거 재밌으셨어요?
대개 보면 자기가 제일 힘든 줄 알잖아요.
네. <laughs>
다닐 땐 그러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좋은 데를 갔다가 집사람한테도 양 힘들다고 그러고 어쩌고 그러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, 아마.
네. 그래요? 그러면은 지금 직장 다니면서 아, 너무 다니기 힘들다 그러는 젊은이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?
나이가 되니까 이제 직장도 안 되고 이제 그렇지만은 다닐 때가 제일 좋고 그때가 그래도 좀 행복할 때예요, 그래도.
네. 네. 무슨 생각하면서 버텨야 될까요? 다 힘들어, 어디 가도 힘들어라고 생각하고 이제 버텨야 되는데, 예,
힘든 거 말은 힘들다고 그러지만 그래도 앞으로 살아가려고 그러면 뭐 남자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자식도 있고 마누라도 있고 그러면 책임감.
책임감, 책임감으로 생각하고 버텨라.
그렇죠. 그건 있겠죠.
요즘에 지내시면서 다른 뭐 불편한 사항은 없으세요?
나는 지금 필요한 거 없어요. 그냥 저 하나 저 외로운 것뿐이지 다른 건 없어요.
외로운 것.
그냥.
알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, 순심이 화이팅!
순시미 화이팅! <laughs>
<laughs>
1533-1803 순심이에 전화하세요. 1533-1803 순심이가 함께 할게요.